안녕하세요, 피싱토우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판테라-L 낚싯대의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 악동레저로부터 낚싯대 리뷰 협찬 제안을 받았는데요. 제 주력대인 청명 프리미엄2와 판테라 L과의 비교 낚시를 하는 제안이었고, 제 채널 컨셉이 비교 낚시이기에 저에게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안이었습니다. 다만 저의 한 가지 조건사항이 있었는데요. 총평 및 평가에 솔직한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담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악동레저의 공식 답변으로 소비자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장단점을 가감없이 솔직하게 평가해달라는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악동레저가 신생 조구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주고받은 이메일 내용에서 이 판테라-L 로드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엿보였습니다. 제가 많은 낚싯대를 사용해 본 것은 아니기에 절대적 평가는 어렵지만 제 주력대인 청프2와의 상대적 비교평가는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판테라-L 로드의 단순 리뷰가 아닌 청명 프리미엄2와의 상대적 리뷰 평가를 솔직하고 가감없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좌측이 판테라-L, 우측이 청명 프리미엄2입니다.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로드 모두 2.9칸, 전장은 동일하게 5.2m입니다. 판테라 L은 총 5절 마디에 접은 길이가 약 1.2m가 되는 장절 로드입니다. 그리고 청프2는 총 8절로 구성되었고 접은 길이가 91cm가 되는 중절 로드입니다. 원경인 바톤대 두께는 서로 비슷하고 판테라 L은 tubular top을 적용하여 carbon top인 청프2보다 선경이 더 두껍습니다. 무게는 청프2가 85g으로 살짝 더 가볍게 나와 있고 직접 재보니 거의 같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사실 전 무게보다 밸런스를 더 중요시 여기는데요. 그 부분은 잠시 후 다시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인 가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총평 및 결과치에 여러분들이 이 가성비는 따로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원을 살펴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비교 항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교 항목은 총 8가지이고 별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청프2의 원줄 연결 시 최하단 채비의 위치를 rod stop ring 위치 정도로 맞추는데요. 판테라-L rod는 이보다 최소 10cm 이상으로 맞추셔야 투척 시나 떡밥을 달 때도 그나마 매끄럽게 운용이 가능합니다. 앞치기는 장절 로드가 가진 고유의 고탄성 성능으로 인해 판테라 L이 더 우수하였습니다. 동교 낚시터이고 현재 랜딩 중인 왼쪽 로드가 판테라 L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덩치급 붕어들이 앞쪽에서부터 무리 없이 제압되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가끔 있으실 건데요. 발밑 코앞에서 다시 째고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판테라 L은 8대2 설계로 이러한 경우 거의 없이 동교 붕어들을 어렵지 않게 제압하였습니다. 제압력도 판테라 L에 별 5개 주겠습니다. 판테라 L만 들어봤을 땐 밸런스가 괜찮게 느껴졌지만 청프2와 비교해서 느껴보면 확실히 밸런스는 청프2가 더 좋았습니다. Tubular top 적용으로 초리대가 더 두껍기 때문에 청프2보다는 앞쏠림이 살짝 느껴졌습니다. 두 낚싯대 모두 밸런스 캡이 비슷한 무게인 15g대 정도로 같이 딸려 나오는데요. 영상처럼 로드 그립과 스탑 링까지 체결하게 되면 밸런스 캡을 채운 것과 동일한 작용을 합니다. 제가 쓰는 로드 그립과 스탑 링 합산 무게가 대략 14g 정도 되니 여러분들도 사용하시는 그립의 무게를 감안하시고 밸런스 캡의 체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 기준에 청프2는 그립 포함 추가 밸런스 캡 사용 시 무겁게 느껴졌고 판테라 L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밸런스는 청프2에 별 5개 주겠습니다. 제 채널 영상에서 출력되는 모든 챔질 소리는 방송용 스테레오 마이크로 수음된 소리입니다. 이어서 수심 2.8m, 원줄도 모노 1.25로 바뀐 챔질 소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청프2의 얇은 카본 초리대에서 나는 물가름 소리가 저에게는 더 샤프하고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청프2에 별 5개 주겠습니다. 판테라-L은 tubular 초리대 적용으로 다소 부드럽게 느껴지는 챔질 소리를 더욱 선명하고 강력한 손맛으로 보상합니다. 청프2는 유연한 카본 초리대 적용으로 고기들의 액션이 완충된 부드러운 손맛을 준다면 판테라-L tubular 초리대는 고기의 세세한 액션들을 훨씬 뚜렷하고 과격하게 손끝으로 전달해줍니다. Tubular top rod를 처음 사용해보는 저에게는 그 전달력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느낌의 손맛은 덩치급 붕어들이 잡아째는 액션보다는 활성도가 좋은 아홉치급 붕어들이 통통 치는 액션에서 더욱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청프2가 좋은 챔질 소리로 귀맛을 채워준다면 판테라-L은 짱짱하고 뚜렷한 손맛으로 별점을 5개 주겠습니다. 다이와 제품의 도장 상태는 굳이 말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판테라-L 도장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도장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이고 특히 햇빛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 올리브 그린색과 옐로우 골드 색상이 잘 어우러지며 다채로운 매력을 줍니다. 고품질 카멜레온 도료를 사용하여 구현된 것으로 판테라 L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도장 상태는 두 제품 모두 별점 5개를 부여하겠습니다. 다이와의 청명 프리미엄2의 외관이나 디자인은 초일류 조구업체에서 기획된 만큼 절제된 미학과 적절한 화려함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디자인 부분에 별 5개를 부여합니다. 악동레저의 판테라 L은 카멜레온 도료를 적용하여 화려하면서 심플한 감성을 잘 표현해냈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관점에서 바톤대의 전체적인 레터링이나 디자인이 다소 밋밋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외관 및 디자인에서 청프2는 별 5개, 판테라 L은 별 4개 주겠습니다.
저는 판테라 L의 세세한 마감 상태를 상당히 높이 평가하는데요. 절번 잠김 방지 기능을 에어포켓 방식으로 적용하였습니다. 청명 프리미엄2 또한 같은 기능이 적용되어 있지만 가공 표면이 보시는 것처럼 다소 거칠게 되어 있어서 로드를 접을 시 뻑뻑한 느낌이 있는 반면 판테라 L은 섬세하고 매끄럽게 가공되어 있어서 로드를 접을 시 정말 부드럽게 접힙니다. 낚시를 접는 순간에 작지만 신선한 만족감을 줍니다. 또한 고가 낚싯대에 적용되는 무음 회전 초리톱을 사용하여 초리실 원줄 꼬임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작년 24년도에 청프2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지금 체결하는 고무 패킹이 원래 제품의 구성품이었습니다. 현재는 그립을 감아놓은 상태라 식별이 안 되었지만 하단 캡을 적당히만 조여도 패킹이 그냥 씹혀나갔습니다. 즉 패킹 사이즈가 너무 헐거워서 패킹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죠. 하도 황당해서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이미 많은 분들이 고충을 겪고 계셨습니다. 지금 저 패킹은 제가 공구상에서 따로 구매한 겁니다. 지난 6월 킨텍스 생활낚시 박람회에 다이와 부스에 들러 확인해보니 다행히 현재 출시되는 제품들은 개선이 되었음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만약 아직 개선이 안 되었다면 별점 1점 주려 했는데 개선점을 감안하여 별점 3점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8가지 항목을 비교해 봤는데요. 청프2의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성능과 감성적인 부분도 잘 만족을 시켜줍니다. 판테라 L의 퍼포먼스를 보자면 강한 힘과 짜릿한 손맛이 돋보이지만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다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청프2 가격의 60%임에도 불구하고 더 뛰어난 마감 품질을 보여준다는 점을 높이 평가합니다. 두 낚싯대를 자동차에 좀 비유하자면 청명 프리미엄2는 고급진 세단 느낌이 들고 판테라 L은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카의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 판테라-L 라인업은 2호대와 2구대까지 출시되어 있으며 오는 7월 23일부터 27대가 공식 판매될 예정이오니 네이버 스토어에서 악동붕어를 검색하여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비교 영상이 판테라-L 또는 청명 프리미엄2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피싱토드의 비교 낚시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